어, 커피 다 됐나 보다. 커피 내가 샀으니까 너가 가져와라. 커피 가져오다가 트레이째로 엎을 것 같은데. 그걸 왜 엎어? 그런 상상 안 해봤어? 주문한 음식을 가지고 자리로 가는데 넘어져서 다 엎어버리는 상상. 그런 상상 가끔 하지. 근데 아파서 정신을 차리다가 눈을 떠보니까 세상의 시간이 멈춰있는 거야. 거기까진 상상 안 해봤는데. 근데 이게 마냥 신기하고 즐거운 일이 아닌 게 시간을 다시 흐르게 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지. 어, 위기네. 그래서 일단 다시 시간을 흐르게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거야. 그래서? 그렇게 혼자 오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버리고 말어. 왜 오십칠 년이야? 아, 오십칠 년 되면 내가 구십 살이거든. 어쨌든 그렇게 할아버지가 된 나는 모든 것이 시작된 곳으로 돌아와서 생을 마무리하려고 해. 어, 끝난 거지? 아니, 여기서 반전. 그 엎어진 커피를 원래대로 돌려놓으니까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해. 왜? 음료를 엎어버린 그 민망한 상황을 정리할 수 있게 시간이 멈춘 거였어. 그러니까 네 말은 주문한 커피를 가지고 오다가 넘어지는 바람에 커피가 엎어지면서 시간이 멈췄는데 혼자 돌아다니다가 그 커피를 다시 원위치하니까 시간이 돌아갔지만 넌 이미 오십칠 년이 지난 후란 거지? 그럴 수도 있단 거지. 나 혼자 늙으면 어떡하지? 아이고, 위험하네. 앉아있을 때 가져올게.